여러분, 그 북아메리카 대륙 북쪽 맨 끝에 넓은 땅이 있는데 그게 알래스카인데요. 알래스카. 이 알래스카가 이제 1867년까지만 해도 이게 미국 땅이 아니라 러시아 땅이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보면은 원래 미국 땅이 아니라 멕시코 땅인 것도 있고 캘리포니아 그쪽이 다 원래 멕시코 땅이었죠. 이 알래스카도 러시아 땅이었습니다. 1867년까지만 해도 러시아 땅이었는데 이 러시아가 한마디로 말하면 미국한테 땅을 판 거예요. <laughs> 러시아가 이 알래스카가 별 볼 일 없는 땅이다. 가치가 없는 얼음 땅에 불과하다. 그래가지고 720만 달러를 받고서 미국에다가 이 땅을 팔아버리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 이 러시아가 쓸모없는 땅이라고 생각했던 그 바로 그 땅에서 미국이 그 땅을 산 지 13년 만에 무려 3억 달러 상당의 황금이 묻혀있는 금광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알래스카에는 뭐 석유라든가 각종 금속 자원과 같은 엄청난 지하 자원들이 매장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이 알래스카가 참 특이한 땅이에요. 미국 본토가 있고 그 위에 이제 캐나다가 있고 캐나다를 거쳐서 또 미국이 또 있는 거니까 참 이게 미국이란 나라는 참 이렇게 연구해 볼수록 참 특이한 면들이 참 많습니다. 미국 본토에 살다가 알래스카로 이제 이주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제 알래스카가 추운 땅이기 때문에 쉽지 않죠. 사는 게 이제 쉽지 않아요. 그런데 알래스카로 가면 이제 영주권도 주고 또 뭐 한 달에 얼마씩 정부에서 보조해주는 그런 돈도 받게 됩니다. 하여튼 이 알래스카가 미국의 보화가 된 거예요. 보화. 그런데 그것도 모르고 러시아가 720만 달러만 받고서 미국에다가 그 땅을 팔게 되었으니까 지금 생각하면은 러시아가 어리석은 것 같았는데 그때 당시에 러시아가 720만 달러 받고서 미국의 땅을 팔 때는 미국이 어리석었다고 사람들은 다 생각했어요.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 그 땅덩어리를 얼음 땅을 뭐 때문에 이렇게 엄청난 돈을 주고서 이걸 사나 그랬었는데 세월이 지나고 나니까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러시아가 그때 당시에 1867년 당시에 720만 달러의 유혹을 받아가지고 그 엄청난 금광이라든가 지하자원이 묻힌 땅을 스스로 차버린 결과가 되었는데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성경에 있는 이 어마어마한 가치를 모르고 이 성경에 있는 그 생명의 보화를 찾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성경에는 진리의 말씀, 우리가 보통 옛날에 어렸을 때 그 찬송가 많이 부르죠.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이 성경에는 엄청난 보화가 숨겨진 광맥이 있다. 여러분들이 매일매일의 생활 가운데서 광맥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엄청난 금은 보화, 금덩어리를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어디 있어요? 성경에 있다는 거죠. 성경. 그러니까 러시아 사람들이 720만 달러를 받고서 그 엄청난 금은 보화가 숨겨진 알래스카 땅을 판 것과 같이 인생을 살아가지 마시고 여러분들 성경책 찾아서 먼지 빨리 닦으시고 꼭 껴안고서 아, 이 속에, 이 성경 말씀 속에 진리의 말씀이 있구나. 이 성경 말씀 속에 정말 광맥이 숨어져 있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믿음 생활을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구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성경의 광맥입니다. 성경의 가장 큰 광맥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왜냐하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보면은 이 성경 66권인데, 아니 성경책 한 권에 그렇게 많은 책이 들어있나요? 그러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신 분들은 이제 아직 믿음의 초보 단계이니까 하나씩 하나씩 성경 말씀에 친숙하시면 좋겠습니다. 성경이 이제 구약이 39권, 신약은 몇 권인가요? 27권, 39, 27이잖아요. 구구단에 보면은 38, 24, 39, 27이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이 구약이 39권, 39, 신약은 27권. 그래서 합쳐서 66권이다. 성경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맨 처음에 열어보면 이제 창세기고 맨 마지막이 요한계시록인데, 성경이 창세기, 구약의 창세기부터 신약의 요한계시록까지 66권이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초점이 맞춰져 있다. 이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창세기 3장 15절에 여인의 후손으로 오실 구원자를 약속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약의 이사야서라든가 호세아, 미가서에 보면 이 구약의 선지자들과 예언자들이 인류의 구세주가 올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사야서 53장에 보면은 그 죄인의 구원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고난에 대한 그런 분명한 예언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이 구약부터 신약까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 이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66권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장수로 말하면 1189장이에요.
66권 1189장으로 된 이 모든 성경이 우리의 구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 통해서 자꾸 우리가 지식적인 것, 인포메이션, 어떤 정보를 얻으려고 그럴 게 아니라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의 모든 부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가 있어야 돼요. 오늘도 성경책을 찾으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광맥을 찾은 광부처럼 환희의 삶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경 말씀 하나 찾아볼까요? 골로새서 2장 3절 말씀. 사도 바울이 고백한 귀한 말씀인데 골로새서 2장 3절 말씀. 자, 시작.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은 그 성경 말씀 속에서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도 하지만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를 얻게 됩니다. 또 지식의 모든 보화가 우리를 구원으로 이르게 하는, 우리가 인생길을 가치 있게 살게끔 인도해주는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구나. 이 성경 말씀 속에 이것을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경의 광맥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성경에 묻혀있는 또 하나의 광맥이 바로 모든 믿는 자에게 영육간의 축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범죄해서 죽는 것을 방치하지 않으시고 인간의 범죄 직후에 인간의 죄를 대신 담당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약속해 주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 진리의 메시지는 항상 명쾌하고 간단한데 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말씀이 도대체 무슨 내용인가 막 이렇게 헷갈리기 시작하면은 이거 엉터리 메시지예요, 이게. <laughs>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의 메시지는 항상 명쾌하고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압축해서 엑기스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요약을 해가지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인간이 범죄했다는 거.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했지만 인간은 범죄했다. 그 범죄한 인간은 반드시 죽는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간이 범죄했지만 인간이 범죄한 이후에 인간의 죄를 담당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영생을 주시겠다. 이런 약속을 하셨다는 거죠. 간단하죠?
지금 말씀드린 이 심플한 스토리가 이 성경 66권을 요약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영생의 축복을 하셨다. 그리고 우리가 이 육신의 세상을 사는 동안에 물질적인 축복을 약속하셨다. 또 육신의 삶의 모든 부분에 대해서도 축복을 약속하셨다. 이것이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어보면은 성경 속에 인간을 축복하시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가득 차 있구나. 오늘도 지금 이 순간도 나를 축복하시고 나를 블레싱하시고 내 인생길을 인도하시려는 그 주님의 말씀이 이 성경 구절에 가득하구나, 가득하구나. 이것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순종할 때 그 약속된 축복을 받아 누릴 수가 있구나. 이런 깨달음을 갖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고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던 농부처럼 그 어떤 상황에서라도 하나님께 자의적인 순종을 드리는 지혜로운 믿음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광맥을 찾아라. 첫 번째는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가 성경의 광맥이다. 이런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경의 광맥이다. 세 번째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주님의 명령이 성경의 광맥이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과 함께 결코 빼놓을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선교 명령이에요. 선교 명령. 선교 명령. 우리가 선교, 복음 전파하면은 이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있는데 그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행전 20장 24절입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 바울이 소유한 이 최대의 보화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에 생명조차도 아끼지 아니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광맥과 축복의 광맥을 혼자만 갖고 있지 말아라 하는 거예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파하기에 항상 힘쓰라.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한 자는 복음을 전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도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복음을 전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물질로 후원하는 것은 바로 그 사람 자체가 참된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고 참된 진리이신 성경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복음 전하는 거에 관심이 없다. <laughs> 그냥 주님으로부터 복만 받으면 좋겠다. 축복만 받고 물질적인 축복도 받고 건강의 축복만 받다가 그냥 사는 날까지 살다가 그냥 죽으면 끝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절대적으로 믿음 생활을 하는 게 아니죠. 어떻게 보면. 자, 그래서 이 귀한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읽고 들음으로써 성경을 자꾸 찾고 성경의 언더라인도 긋고 성경 말씀을 큰 목소리로 읽기도 하고 또 성경을 암송하기도 하고 이런 가운데서 정말 이 성경에 감추어진 이 광맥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전도할 문을 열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신앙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들이 참 너무 많이 나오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골로새서 4장 3절, 이거 아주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라 꼭 찾아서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골로새서 4장 3절 말씀. 자, 시작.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것을 인하여 매임을 당하였노라. 우리가 복음 증거자가 되어야 되는데 복음 증거를 생활화해야 됩니다. 또 복음을 지키고 항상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는 귀한 마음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전도할 문을 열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해주시는데 그 구절이 다니엘서에 있어요. 구약성경 다니엘서 12장 3절 말씀 한번 찾아서 읽어보기 바랍니다. 자, 찾으셨죠? 자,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리라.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성경 말씀을 통해서 광맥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성경의 광맥이로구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경의 광맥이로구나. 또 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성경의 광맥이로구나. 이런 깨달음을 가지고 말씀을 연구하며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이름과 인생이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는 축복을 누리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